네, 속이 뻥 뚫리는 그 특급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아, 그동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이 상아프로테크가 이백팔십구 점 사 퍼센트 올라갔고 세원이 이백십사 퍼센트, 이 앞에 숫자가 이제 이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에스엔에스텍 이백십일 퍼센트, 오늘 대정화금 상한가 가면서 이백팔 퍼센트, 씨젠 백팔십사 퍼센트. 정말 좋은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소개시켜드렸어요. 자, 상아프로테크 이백팔십구 점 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아, 차트를 보고, 어, 그 잡았던 종목인데 뭐 기업 내용도 다 알고 있었죠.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이면서 이제 수소차 관련된 나노 관련된 그런 기업이다. membrane 관련된 기업이라 말씀드렸고 그물망 상단을 타면서 급등주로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그물망 상단을 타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에스엔에스텍도 마찬가지예요. 반도체는 뭐가 핵심이라고요? 이유브이. 예, 이유브이가 가장 뜨거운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이때부터 <laughs> 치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야, 제가 이제 방송을 사월, 삼월 달, 삼, 사월 달에 시작했군요. 예, 아유, 저는 사월 달 초순에 이 종목을 <laughs> 말씀드렸는데, 예, 뭐 지금 한 사 개월 동안 이백십일 점 사 퍼센트, 세 배 이상이 제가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대정화금. 요 종목도 바로 여기서 설명드린 거예요. 검은 선 딱 찍는 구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고 한 이틀 쉬다가 이제 상한가 한번 가더니 이 추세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물망 최근에 또 타면서 상단 타면서 또 급등하는 흐름. 이백팔 점 일 퍼센트 올랐어요. 야, 여기 그 여기서 잡았으면 대박일 텐데. 기가 막히네. 예. 어, 이렇게 기가 막힌 자리에 있는 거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엘지화. 와, 이것도 검은색 살짝 터치하는 여기 구간부터 말씀드렸고 계속 올라와가지고 이 대형주가 백십일, 백십사 점 일 퍼센트. 그런데 그물망 상단을 타면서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 그물망 상단을 타면서 급등주였기 때문에 시작할 때는 검은선 딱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대형주 수익률 순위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엘지와 현대차 칠십구 점 육 퍼센트 상당히 좋았습니다. 카카오. 근데 가만히 보시, 보게 되면 그동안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대부분 잡았죠. 상단에서. 뭐 엘지와 현대차, 카카오, 삼성 에스디아이, 엔씨소프트 이런 종목들 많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대형주 쪽에서도 말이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농우바이오. 노란 색깔로 바뀌었고 주가가 막 가다가 가격이 뚝 떨어졌어요. 가격이 떨어지면 검은선 하단 내려왔을 때 매수점 잡으면 되지요. 자, 매수점 발생했고 이렇게 기고 있습니다. 아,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필살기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저번 주에 기술 들어갑니다 보다 이게 낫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재밌다라고 해서 필살기요 다시 준비했습니다.
아슬아슬 산샤댐, 산샤댐이 어, 물이 넘쳐가지고 어, 큰일 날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 중국의 식량 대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 그러면 농우바이오와 같은 이런 기업들, 종묘 만드는 기업들이 뜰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예상하는 또 인플레이션의 한 현상 중에 하나가 이 달러 인덱스가 계속 꺼지면서 식품 가격도 한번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럼 농우바이오와 관련된 종목들을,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재조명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또 한 종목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은 한독이에요. 한독. 그, 아, 그 노란색 숙취해소제. 갑자기 캡, 아, 이름 말하면 안 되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거 만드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게 또 중국 사람들이 환장을 해요. 그거, 그게 달달하거든요. 숙취해소 쪽에서는 중국 사람들이 그걸 좋아하던데, 아무튼 그거 만드는 기업인데, 자, 차트 흐름을 보게 되면요. 주가가 잘 가다가 어, 가격 조정으로 뚝 떨어지고 나서 반등이 안 나오니까 검은 색깔을 찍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딸짝 지금 그물망 상단을 터치하면서 터질까 말까 하는 그런 그림에 있는 거 오늘 잡아왔습니다. 그러면 한독은 어떤 필살기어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첨생법 관련주 제넥신 최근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죠. 그물망 상단을 타면서 쭉 올라가고, 가격 조정으로 안 넘어가니까 기간 조정으로 넘어가니까 또, 또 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이 제넥신의 대주주가 바로 한독이에요. 근데 제넥신이 일조 오천인가 일조 육천인가 할 거예요. 여기에 지분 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지분 가치가 사천억, 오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 그런데, 그런데 시가총액이 지금 뭐 오천억대에 있으니까 사천억대에 있나? 아무튼 한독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죠. 아, 그리고 오천억, 아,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 한독 투자회사 현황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한독 칼로스 메디칼, 신장수소 만드는 이런 기업들 지금 지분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상당히 많은 투자해놓은 어, 그 의약이나 또 원료 의약이나 헬스케어 관련된 기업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대비해서 제넥신도, 제넥신의 시가총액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오천억은 또 지분 가치가 있는데 그것도 지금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너무 저평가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 한독이 바이오 회사다라기 보니까 행여나 적자 기업이 아니냐. 또 그렇지가 않아요. 또 올해 이 분기 때 또 칠십이억 영업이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유보율이 어우 엄청나요. 사천구백 퍼센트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유보율을 보여줍니다. 아, 굉장히 좋네요. 예. 그리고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칠십이억. 아, 나쁘지 않은 기업이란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싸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한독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고요. 자, 다음 종목은 현대글로비스예요.
대형주죠. 예. 아, 대형주라고 해야 되나? 예, 뭐 중견기업 <laughs> 정도? 예. 아무튼 그렇게 뭐 큰 대형주는 아니고 일단은 뭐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그런 기업이죠. 현대글로비스. 현대차를 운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유통, 해운 유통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란 색깔 들어오고 나서 검은색 살짝 떴는데 딱 찍고 쌍바닥 찍고 급등했다가 그물망 상단을 살짝 뚫어놓고 이제 목을 살짝 든 상황이에요. 근데 현대글로비스 투자 매력이 있는가? 예, 저도 막 오랜만에 봤습니다. 차트가 딱 보여가지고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는데 필살기가 있더라고요. 차트가 만들어진 데에는 또 이유가 있, 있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현대기아차가 이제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의견들 나오니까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 현대글로비스가 그 세계 최대 운송사를 목표로 한다. 폭스바겐 독점 운송한다. 예, 중국으로 넘어가는 거, 폭스바겐 거. 그리고 포르쉐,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이죠. 어, 중수출 물량, 최대 오 년간 해상 운송 맡아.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현대 기아차 쪽만 대부분 맡다가 이제 비계열사, 그러니까 폭스바겐이나 폭스바겐 그룹, 뭐 테슬라 이런 기업들을 맡으면서 최근에 이제 비계열사 비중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부분들. 현대 기아차를 맡다가 폭스바겐도 맡기 시작하고 다양한 기업들의 이제 해상 운송을 맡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현대글로비스가. 요 사진 보면 아실 겁니다. 요거는 또 뭐예요? 테슬라 모델 쓰리, 어, 미국에서 만들어진 게 노르웨이로, 노르웨이로 넘어가는 거 현대글로비스가 담당하는 모습이 딱 잡힌 거죠. 예. 그러면서 현대글로비스가 테슬라도 맞, 맞는구나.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 알기 시작합니다. 아무튼 이래저래 현대글로비스 지금부터는 어, 현대기아차뿐만 아니라 아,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의 해상 운송 전문 기업으로, 유통기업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차트도 만들어졌고. 자, 맨 마지막 종목은 디이엔티예요. 디이엔티. 주가가 이제 옆으로 계속 그물망 상단을 타다가 푹 하고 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딱 기는 모습을 보여줘요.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을 할 거예요. 아니, 디이엔티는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인데 요즘에 오엘이디 장비 안 좋지 않나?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예. 근데 뭐 이게 올라갔지? 그리고 왜 그물망 하단을 안 내려오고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으로 넘어갔을까? 그리고 그물망을 살짝 뜯으려고 하고 있죠. 어, 왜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많은 생각을 하실 텐데 필살기가 있더라고요. 어떤 필살기를 가지고 있는지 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디스플레이 장비에 들어가는 장비 업체였어요. 근데 갑자기 이차전지 장비 쪽에서 뭐 하나가 툭 치고 나갑니다. 아, 이차전지 장비에서 뭘 만들지?
봤더니 이 디이엔티가 레이저를 기반으로 하는 에이피 시스템도 이제 에이피홀딩스 그룹 내에 있는 회사잖아요. 이 에이피에스 홀딩스도 레이저를 기반으로 해서 어, 제품을 만들어내듯이 에이피 시스템도 레이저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듯이 이 에이피에스 홀딩스가 동사의 모회사란 얘기예요. 그러면 디이엔티가 거기서 무슨 역할을 하냐? 레이저를 통해서 이차전지 쪽에서 뭐 할 게 있냐? 원래는 그 이차전지를 로칭할 때 프레스 방식으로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부터 레이저 방식으로 바꾸기 시작했어요. 견고하게 이차전지도 점진적으로 이제 디스플레이나 반도체처럼 아주 견고하게 잘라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넣기, 넘어갔기 때문에 레이저 장비를 쓰기 시작했고, 거기에 들어가는 장비를 디이엔티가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동안에는 많이 안 좋았죠. 근데 하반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찍힌다라고 하니까 분위기가 저렇게 좋은 겁니다. 다른 오엘이디 관련된 것들 대비해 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에, 필살기도 가지고 있고 차트상 매수 맥점에 들어온 네 종목을 설명드렸어요. 농우바이오, 검은선 하단에 떨어진 거, 한독 그물망 상단을 타고 있는 거, 현대글로비스 그물망 상단을 타고 그물망을 뜯으려고 하는 거, 디이엔티 그물망 상단을 타고서 그물망을 살짝 뜯어놓은, 이렇게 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